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팔 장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한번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세계복음화의 완벽한 계획 속에 그 축복 속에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생각, 마음, 영혼 속에 세계복음화의 실제적인 응답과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새롭게 결단하게 하시고 주의 언약을 붙잡게 하시며 전도와 선교와 세계복음화를 두고 주님이 원하시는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새로운 전도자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허락하신 내가 할 수 있는 세계복음화부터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생각 마음을 혼미케 하여 세계복음화의 언약과 세계복음화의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고 깨닫지 못하게 하는 모든 불신앙과 흑암의 세력이 권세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이름으로 완전히 결박받고 떠나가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전 세계 이백삼십칠 개 나라와 오천 종족의 응답입니다. 전 세계 이백삼십칠 개 나라와 오천 종족의 응답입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처음부터 모든 민족, 만민, 땅끝을 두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형편이 되면 세계복음화하고 형편이 안 되면 세계복음 못하고 그런 게 아니라 처음부터 하나님은 분명하고 선명한 목표를 주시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모든 민족, 만민, 땅끝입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봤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은 사실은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기 직전에 예, 부활하시고 승천하기 직전에 주신 말씀입니다. 이때 당시에 제자들이 사실은 알아듣지 못할 내용이죠. 거의 뭐 걸어서 돌아다니는 시대, 겨우 배 타고 돌아다니는 시대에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가라, 만민에 가라, 땅끝까지 가라. 이거는 잘 못 알아듣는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어, 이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처음부터 모든 민족 만민 땅끝을 명령하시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아니라 명령하시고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들을 통해 하나님은 그 응답을 이루어 가셨죠. 그래서 마가다락방에 보면은요, 사도행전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을 보면은 열다섯 나라에서 산업인들이 오게 됩니다. 열다섯 나라에 가기 전에 열다섯 나라에서 마가다락방 예루살렘으로 오게 됩니다. 예루살렘 와서 복음을 듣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있는 그 자리에서 성령 충만받은 마가다락방의 그 백이십 명을 통해서 세계복음화의 문들을 하나님이 열어가시고, 나중에는 결국에는 여러 가지 안 가니까 환난과 핍박을 통해서 계속 하나님이 흩어지게 만드시죠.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이 땅끝까지 가게 하십니다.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이 결국에는 어, 어, 밧모섬에서 마지막으로 유배되는 세례요한, 어, 세례요한이라 그 유배받는 그 사도 요한 말고는 나머지 열한 명은 선교지에서 다 순교를 하게 됩니다. 그 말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그리고 오늘 보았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어, 이십 절에 땅 끝까지 가서 복음 전하라는 그 내용대로 사실은 언약을 붙잡고 어, 인도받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전도자로 부르신, 그리고 선교사로 부르신 그 축복과 응답을 놓치도록 끊임없이 계속 사단은 우리의 마음을 건드리죠. 때로는 자존심을 건드리기도 하고요. 때로는 자만심을 건드리기도 하고요. 때로는 사치심을 가지고 건드리기도 하고요. 결국에는 그 깊은 중심에는 나중심입니다. 나중심. 그래서 모든 민족, 만민, 땅끝 이백삼십칠 개, 이백삼십칠 개 나라와 오천 종족의 응답을 두고 깊은 곳에 나중심으로 생각하게 만드는 모든 자존심, 자만심, 사치심, 이걸 통해서 결국에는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지 못하도록 사단이 계속 방해하는 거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계복음화할 수 있도록 이미 세계복음화의 문을 열어놓고 기다리고 계시는데요. 그 첫 번째는 어, 제삼의 문화의 아이들, 다시 말하면은 어, 티씨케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어, 부모님이 예를 들면은 뭐 미국 아니면은 한국 다국적이죠. 그리고 예를 들면 뭐 부모님이 필리핀, 한국, 아니면 뭐 말레이시아, 한국. 그러니까 부모님의 나라가 다른. 근데 그 아이들은 제삼 문화권의 아이들, 티씨케이라고 해서요. 이쪽 나라에도 속하지 못하고 이쪽 나라에도 속하지 못한 이런 아이들입니다. 결국에 이 아이들은 방황할 수밖에 없죠. 근데 이 아이들이요, 굉장히 중요한 전도와 선교의 문이 됩니다. 전도와 선교의 다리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미 우리나라에 많이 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약 백오십만에서 이백만의 외국인들이 들어와 있고요. 그 자녀들이 이미 와 있습니다. 굉장한 전도와 선교의 문이 됩니다. 사실은 이백삼십칠 개 나라와 오천 종족을 살릴 축복의 문, 응답의 문으로 하나님이 사실은 오게 하셨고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중요한 응답의 문들을 열도록 기다리고 계시죠. 그래서 복음이 들어가기 전에는 이 아이들이요 계속 흔들립니다. 뭐, 예, 이쪽에도 속하지 못하고 저쪽에도 속하지 못하고 근본적으로 정체성이 흔들리게 되죠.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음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 나라도 살 수 있고 이쪽 나라도 살 수 있는 큰 응답의 문이 되지만, 복음이 들어가지 않으면 이쪽에서도 흔들리고 이쪽에서 흔들리고 사실은 굉장히 이방인, 아웃사이더로 계속 무너지고 어려움 겪게 됩니다. 근데 굉장히 우리나라의 그런 아이들이 많아지고 있고 우리나라 자체 인구가 계속 줄어들기 때문에 앞으로 다민족들은 훨씬 많아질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시냐? 세계복음화를 두고 축복의 문, 응답의 문으로 주신 겁니다. 모르면, 모르면 우리도 모르게, 우리도 모르게 계속 사실은 핍박하게 되고 배척하게 되고 이렇게 되거든요. 아닙니다. 세계복음화를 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굉장히 중요한 분들입니다. 우리가 그날에 가지 않아도 이 땅에서 그들을 살면 이 사람들을 통해서 그 나라를 살릴 수 있는 중요한 전도운동의 문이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응답의 문이 됩니다. 어, 그리고요, 두 번째로 그 가운데 이 아이들을 실제적으로 살리려면은 이 애들 살 수 있는 플랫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이 아이들이 올 수밖에 없는 플랫폼의 응답을 누릴 때, 이 아이들을 제대로 훈련시킬 수 있는 플랫폼이 될 때, 알유티씨가 될 때, 어, 알유티씨란 말은 Remnant Unity Training Center, 다시 말하면 이렇게 미래를 살릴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이 남은 자를 준비해 주셨는데 이들을 제대로 훈련시키는 센터가 될 때 사실은 올바른 응답과 축복이 새롭게 열게 됩니다.
사람들이 버스를 타려면 버스 정류장으로 가겠죠. 지하철을 타려면 사람들은 반드시 지하철역으로 가야 됩니다. 그걸 보고 스테이션, 그걸 보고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지하철을 탈 사람은 그 근처의 지하철역으로 반드시 가야 됩니다. 거기서 지하철을 타야 되죠. 마찬가지로 그 사람들이, 그 아이들이, 티씨케이 아이들이, 이 외국인 자녀들이 올 수밖에 없는 그들의 필요를, 필요를 채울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모으는 그런 역할을 사실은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후대들 가운데 굉장히 준비된 인재들이 있습니다. 준비된 이들. 그 아이들은요, 적어도 그 나라의 말과 우리나라의 말을 적어도 이 개 국어 이상을 할 수 있는 바탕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가운데 예비된 인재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살려낼 수 있도록, 그들을 살려낼 수 있도록. 그럼요, 이 아이들이 굉장히 중요한 응답의, 응답의 문들이 됩니다. 특별히 우리나라에 오는 노동자들 가운데 그 모슬렘권, 이슬람권, 이슬람권 그 노동자들이 굉장히 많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요, 그 이슬람권에 있다 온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많은 이슬람 사원들이 이미 보이지 않게 이제는 세워져 있고요. 그 이슬람권의 기도처들이 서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하나님 허락해 주신 겁니다. 우리가 이슬람권에 가서 복음을 전하면요, 어마어마하게 쉽지 않습니다. 거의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이슬람인인 사람들에게 가서 복음 전하는 것도 사실은 쉽지 않지만 그 현장 속에서 복음 증거하는 건 정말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근데 이미 그 사람들이요, 우리나라로, 우리나라 문화권으로 와 있습니다. 복음 전하기 너무 좋은 환경 속에 하나님이 불러주셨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한 명 한 명 올바르게 복음이 증거될 때 그 후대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나라와 그 민족을 살릴 수 있는 중요한 응답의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티씨케이 가운데 하나님이 예비된 인재들, 중요한 인재들을 이제는 반대로 키워서 그 나라로 파송할 수 있는 플랫폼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교회요, 그리고 또한 우리의 사명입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삶을 통해서 이삼칠과 오천 종족의 응답을 두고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 우리가 어려움이라고 생각하는 거를 이백삼십칠 개 나라와 오천 종족과 연결해서 기도하시면서 말씀을 붙잡아 보세요. 반드시 세계복음화와 연결되는 응답과 축복의 통로가 됩니다. 지금 내가 고민하는 거, 내가 어려워하는 거, 내가 문제라고 생각하는 그것은 반드시 이백삼십칠 개 나라와 오천 종족을 복음화하는 응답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두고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과 가장 방향이 맞게 됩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제자들에게 모든 민족 만민 땅끝, 특별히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얘기는 이미 모든 민족 가운데 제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나라에 와 있는 다민족 가운데 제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된 그 제자를 찾기만 합니다. 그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딱 복음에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복음에 반응하는 사람, 그 사람만 찾아내면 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에 반응하는 사람, 이 중심과 마음이 통하는 그 사람을 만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중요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그 민족과 그 나라를 살릴 수 있는 중요한 응답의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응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 모든 환경, 모든 문제 속에 그 문제 해결이 문제가 아니고 반드시 이백삼십칠 개 나라와 오천 종족의 응답을 준비해 두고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이백삼십칠 개 나라 오천 종족을 두고 내가 하나님께 구하면 반드시 내 문제와 내 고민과 내 모든 상황들은 세계복음화의 응답과 연결되게 하십니다. 그런데 특별히 하나님은 티씨케이, 제삼문화권의 아이들, 부모님이 다국적이기 때문에 아웃사이더로 방황할 수밖에 없는, 이방인으로 방황할 수밖에 없는 다민족과 다민족의 아이들을 우리에게 두셨습니다. 세계복음화의 중요한 길입니다. 복음을 모르면 이방인으로 완전히 방황하며 살아가야 되지만 복음을 알면 이 나라와 저 나라를 다 살릴 수 있는 전도운동과 세계복음화의 중요한 문이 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인재들을 키워서 이제는 그 나라를 살리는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플랫폼의 역할을 하는 교회가 알유티씨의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그런 응답을 누리는 중요한 시작이 되게 하시고, 이것을 두고 정말로 저 여러분들이 세계복음화의 중요한 응답을 두고 어, 이, 이 세계복음화를 위한 선교사들을 세울 수 있는 중요한 발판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든 상황, 모든 환경, 모든